자, 들어오셔서 빨리 진행하시죠. 현재로 레포데와 아까 똑같이 말했겠지만 썩을과 1번 니언과 함께합니다.
성은 아닌데요?
난 썩을님이 난 당신이라고 말한 적 없는데 찔리시나요?
네.
어!
어, 어, 튕겼다.
네, 다음 던컴. 지금 한자에 나와요. 형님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또 여성 게스트 한 명 더 들어올 거고요. 일단은 봅시다.
들어갔다 오면. 왜? 갑자기?
어제인가? 며칠 전인가 레포데 업데이트 된 거 아시나요?
어떻게?
저도 지금 업데이트 때문에 지금 한번 해보긴 했는데 일단 좀 봐야겠어요. 어떻게 뭐가 업데이트 되는지.
아이씨.
발?
응?
욕하시면 안 돼요. 인간패기님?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잠깐만, 이게 아니지? 이건가? 인파트, 아, 빼지 말라고요!
아유.
멍청아! 어떻게 오랜만인데 좀 실력이 좀 늦었나요? 아직까지 뭐 그대로지? 스크님?
네.
아유, 그동안 뭐 했습니까? 게임할 때면서 레포드는 왜 하는 겁니까? 왜 이렇게 실력이 안 느는 겁니까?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에? 그래요, 안 그래? 문을 닫아? <laughs>
사.
어허. 형님, 저희 대바대도 이제 이제 자리 잡아야 돼요, 형님. 저희.
대바대를요?
네, 데바데 자리 잡아야 돼요. 데바데 있죠, 게임, 형님.
저는 있죠.
네, 데바데 잡아야 돼요. 이건 선물이에요.
감사해요.
왜냐하면, 일단 지금, 하여튼 뭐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좀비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쪽 게임을 하는 게, 지금 가장 그나마 최신 게임이 아마 데바데도 좀 꽤 됐지만, 그래도 레포데보다는 좀 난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보면 되겠죠. 현재로 레포데와 함께 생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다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아, 뭡니까, 지금. 저스탱크 같은데, 이거? 참. 저게 확률도 저게 뜨는 게 저게 힘든데? 어이가 없네. 자, 빨리 오세요. 저 지울 게 많네.
자, 됐고요. 2인파 됐죠? 아, 이 상태로 충분하게 다 갈 수 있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뭐 좀 스크님이 튕기는데 혹시 무슨 뭐 야한 거 받고 있습니까? 응?
아니, 저 스킨, 며칠 전에 애드맵 하나 했는데 그것 때문이에요.
애드온을, 아니 애드온 왜 깔아요? 레포데는 순조롭게 그냥 오리지널 하는 게 좋습니다.
애드맵
깔지 마세요. 깔 거면은 진짜 컴퓨터 고상들만 까세요. 무조건 기본 i7급 이상. i7도 안 되면서 막 이것저것 깔게 되면은 못 버팁니다. 아, 미친, 자꾸, 자꾸 뜨네? 탱크가? 아, 이게 아닌데 지금. 자, 일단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일단 뒤로 뺍시다요. 총을 바꿔야 되나? M16으로 갈게요. 하하, 이게 아닌데 지금. 이거 M16이 아닌데?
와, 레포데 진짜 오랜만에 하네.
견제. 좋습니다. 레포데 근데 형님, 이거 용량 얼마 안 돼서 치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네, 필요 없이 그냥 알겠어요.
자, 뒤 항상 봐야 돼요. 그냥 봐야 됩니다. 꼭 굳이 꼭 들어갈 필요 없어요. 이렇게 돌면 되니까. 견제. 좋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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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아. 나만 안 걸리면 되지 뭐. 아, 앞에, 아, 헌터 뭐야! <laughs> 진짜. 와, 나 겁나 안 도와준다. 아까 전에 한 9대 이상 때려놨으니까, 일단은 딜 100 잡고 900 들어갔고, 지금 한 1500, 2000 까였을 거야, 지금. 자, 1분 이어는 도대체 들어오는 건가요? 안 들어오는 건가요?
몰라요.
안 들어올 거예요? 일본어? 확실히 말해요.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들어가지.
뭔 소리야?
무결성 없,
뭐라고요?
무결성.
뭐인지 모르겠네요. 자, 갑시다. 레포데가 튕기고 레포데가 뭐 이게 뭐 안 된다는 거는 그만큼 컴퓨터가 지금 족구르다는 얘기입니다. 아, 제발 좀.
이게 서든 어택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게 돌아가요. 맞잖아요.
개 씹덩컴도 돌아간다는 소리인데.
그렇죠. 서든 어택이 안 되면 이것도 안 돼. 왜냐면 서든 어택도 지금 많이 패치를 했기 때문에 그래픽이 좋아졌거든요. 서든이. 예, 그만큼 좀 리소스를 많이 좀 먹는데 레포데는 뭐 비슷비슷합니다. 자, 이게 안 돌아가면 뭐 서든도 못 돌려. 진짜입니다.
전 들어왔습니다.
네, 역시 빠르시군요.
얘기 중입니다.
아, 형님한테 스킨 들어야겠다. 그거 어디냐. 그 짜조 스킨하고 스모커 다 보이는 거.
어, 아, 진짜 오랜만에 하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자, 준비됐죠? 누르겠습니다. 아, 제발 좀 운 나쁘게 또 탱크 뜨는 거 아니죠, 여기서? 패치 된 게 설마 좀 약간 난이도가 더 어렵게 된 건가? 패치가?
나 안 들어가지는데.
네? 안 들어진다고요?
잠깐만, 이거.
설마 형님도 문제입니까?
아, 이거 그거구나. 사 선생님 스팀 친추가 안 됐구나.
친추 안 됐다고요?
예.
친추 안 됐어. 이거 들었을 텐데요?
아니요, 친추돼 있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 그거요, 아이디. 그거. 저 뭐야, 저 그 TTHMI예요. 맞나? TTHMI 아니면 사쿠라 5877이에요, 영어로. 사쿠라 영어, 예, 사쿠라 5877이에요. 제 방송 아이디 아니면, 네, 사쿠라 5877이에요. 자, 탱크가 안 떴길 바라겠습니다. 자,
없는데?
에? 기다려보세요.
아, 이거네. TT 그거네.
네, 지금 됐어요. 됐습니다. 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좋습니다. 치즈 받았어요. 와, 한판하기 진짜 어렵네요.
게임에 참여할 수 없음? 아, 이거 된다. 와, 진짜 오랜만에 하네.
자, 빨리 come on, 빨리 come on! 아, 위치 또, 어디서 위치가 뜨냐? 다음 때 가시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1번 이영과 함께합니다.
뭐야?
아, 데바데를 해야 되는데. 형, 데바데도 형님 받아놓으세요. 데바데도 자주 할 거예요. 데바데랑 일단 뭐 배틀그라운드 뭐 할 것 같아요.
됐네요.
아니, 발병이 들어오니까 일본어로 된다는 건 무슨 뭐 짝짝꿍이에요? 일본어 같은 경우.
뭐요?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그냥 달려요. 이게 뭐 크게 뭐 어려운 부분 아니잖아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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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모르겠다.
정말 잘 따라오시면 돼요.
와, 진짜 오랜만에 하네, 이거.
아야.
아이씨.
뭐야.
따라라. 난 팀 킬 한 적 없어요. 주스인데 님이 와가지고 맞은 거죠. 좋습니다. 경제.
아하.
자, 안 돼요. 안 돼요, 형님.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일단 저희가 가가지고 저기 해놔요.
네.
아, 또, 씨가 승부욕 자극하네. <laughs>
알았습니다.
큰일 났네, 이거.
아, 또 감을 잡아야 되나.
아, 미치겠네. 아, 지금, 아, 잠깐만요. 지금 쪼키.
헌터.
와! <laughs> 나한테 왜랑 오랜만에 왔다고 신고식 거창하게 하네.
아.
따라란.
<laughs>
우후. 됐죠? 기다려보세요. 자, 있습니다. 일단 그냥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지금 다 커버 쳐놨죠, 지금?
아.
자, 일단 여기까지 오세요. 얼른! 매그너 맞지?
피 존나 까이네.
쉬운데? 뭐, 하여튼 뭐. 빨리 come on, come on, come on! 시간이 없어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자, 빨리 one, two! 내가 빠른 건가? 아니면 님들이 안 오는 건가?
예? 저희 뭐 앞에 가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계속 뒤 커버 치더라 지금 제가 늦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에? 저랑 한번 스키 한번 대결해봐, 한번 뭐?
네, 빨리 오세요.
다른 게임 몰라도 레포데만큼은, 아, 이건 뭐.
빨리 오세요.
제가 날아다닐 수밖에 없죠.
아니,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와, 기도 다 까먹었다.
아직 문제 없으니까요. 그냥 저만 따라가시면 돼요.
오, 깜짝이야.
아, 싫어다, 씨.
저만 따라가시면 돼요. 아니, 이게 누구야?
존나 안 좋아.
우리 빛나님 아니야? 아, 우리 빛나님, 우리 또 매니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좋기.
자, 좋아요.
탱크, 탱크.
좋아요. 자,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하세요. 그냥 무시하세요. 아, 이거, 아유, 끌고 내려오면 안 되지. 그냥 멀리 가야죠. 멀리, 멀리, 멀리 퍼져야죠. 멀리 퍼져야죠. 멀리 퍼지세요. 네 명이 같이 뭉쳐다니면 탱크가 한 곳만 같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레포데 법칙상 4명 중에 한 명만 들어가면 게임 깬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오, 잡았다.
네, 이렇게 코치 다음 부터 가시죠. 현재는 레포데와 함께 하겠습니다.
힘들다.
이게요? 저는 배그보다 한 100배는 쉬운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 저 잠깐만요. 잠깐만, 통화 좀 받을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깜짝이야. 아이,
여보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고객님.
예?
오랜만입니다, 고객님. 아니, 갑자기 통화를 거셨어요. 지금 저희 그 채널 있다니까? 채널 들어오시라니까?
채널 모르는데 어떻게 채널 들어오라는 거죠?
제가 채널을 제가 그 주소를 알려드렸을 텐데요. 카톡에 제가 써놨는데? 그것도 여러 번, 두 배로? 어허, 카톡을 안 보셨구만. 이거. 갑자기 제가 또 DM도 써드렸어요. 아, 정말, 조정훈씨. 정말. 안녕하세요, 조정훈씨.
예.
네, 어떻게 저번에 보니까 레포데 정말 잘하시고 있는데, 잘하셨는데, 어떻게 요즘도 레포데 하십니까?
배그를 하고 있었는데?
왜? 배그 하고 있다고요?
예, 배그 하고 있었는데, 계속.
그래요? 그럼 저랑, 근데 왜 저랑 같이 안 했어요, 배그?
배그를 안 하셨잖아요. 안 들어오셨잖아요.
뭔 소리예요? 저 맨날 배그 했는데, 설마 저랑 친추가 안 돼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안 됐을 수도?
자, 시끄럽고요. 자, 빨리 들어오세요.
아씨.
지금 저희 레포데에서 저희가 지금 다시 녹화를 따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일단 기본기를 다시 또 다 마스터한 다음에 한 편 한 편 다 탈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map, add-on map 다 할 겁니다. 조종우 씨랑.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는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하죠? 왜 불가능하죠? 이따가 여성 게스트 한 명 오는데?
관심이 없어요.
아, 관심이 없어요? 그 요즘에 그 뭐에 관심 있어요?
저는 시?
예? 할머니에 관심 있다고요?
<laughs>
아, 내가 잘못 들었나?
사람인가? 사람인가?
네, 알겠습니다.
누르고 온 거 맞아요?
네, 저 사람입니다. 일단 지금 저희 지금 자리가 꽉 차가지고 일단은 지금 못하고, 일단은,
아, 저 이제, 잠깐 밥 먹고 와야 됩니다.
네. 어차피 다음 판에 발병님 빠지니까 그때 들어오세요. 조정훈씨. 다음 판에는 좀 어려운 맵 하겠습니다. 조정훈씨가 가장 좋아하는 어려운 맵, 암흑축제 쉬운 모드로 하죠. 이거 누른 거 맞아요?
뭐야, 웨이브 안 오네?
뭐야, 안 눌렀잖아. 아유, 정말.
아하, 거참.
아유, 일본 X.
뭐라고요?
네? 아니요, 일본 재팬!
이분은 뭐야?
일본 재팬!
이분은 뭐야?
일본 재팬! 아, 님은 일본어고요. 아니지. 님은 일본어도 아니지. 님은 이제 닉네임 바꿨잖아요. 로드로 바꿨잖아, 로드. 일본어는 이제 다른 이제 뭐, 다른 뭐 개명, 그 이제 그분 내가 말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게임이나 하시죠?
자, 게임 진행하죠. 일본어.
뭐야?
뭐는 반말이고요.
뭐야?
자, 알겠습니다. 이거 방송 끝나고 있다가 일본어 집에 쳐들어가가지고 죽여버릴게요. 모바일 방송 생방송 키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발병이 지금 어디서 지금 놀고 있는 거 지금 다 보입니다, 지금. 네, 빨리 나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잠깐 생각 좀 하고 있었어요.
네. 아, 생각하는 로딩인가요? 자, 왔죠? 팀킬하지 마! 팀킬하지 마! 팀킬하면 일본은 동생!
뭐야?
좋습니다. 괜찮고요.
뭐야?
문제없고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스모커, 스모커.
어?
아, 와우.
어? 자, 좋아요. 살겠습니다. 파이프 안 던져도 되는데. 그냥 근접 무기만 계속 그냥 조지면 되는데.
아, 그냥 제가 던지고 싶었어요.
아, 그랬어요. 우쭈쫑. 자, 좋습니다. 가시죠. 어라! 계속 오세요. 자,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자, 가요. Go! Go! 시간 없어요.
아, 좋아라.
Go! 뭐, 좋다고요?
에? 아니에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지금 마우스가 오타나네요.
어이구.
아, 아.
따라라. 스크린도 지금 일본어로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쏭가님이겠습니까?
아니에요. 아, 밖에 좀비 쏜 거예요.
시끄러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일본어 가지고 좀비를 보인다는 얘기겠죠.
<laughs> 무슨 소리예요?
뭐야?
<laughs> 피 드세요, 일본님. 버팅기지 말고요. 아우, 정말. 어떻게 빛나님은 어떻게 뭐 레포데 하십니까? 빛나님? 우리 이제 매니저, 새로운 신입 매니저, 우리 빛나님. 하시나요?
나 비난이 저번 나 BJ인 줄 알았더니 방송국 들어가 보니까 아, 샤랄라 하더라고요. 공백이에요. 흰색이에요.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죠. 자, 샷건 있어야 되는데. 샷건 좀 빨리 앞장서야죠.
근데 왜 방송,
샷건 좀.
사쿠라 씨?
사쿠라 씨라뇨. 사쿠라 형 그래야죠.
왜 블랙 거셨어요, 왜?
제가 언제 블랙 걸었어요? 저 블랙 안 걸었어요.
저 블랙 걸려 있는데?
어? 저 아닌데? 저는 아예 그냥 그 방송에 관련된 저는 그런 거 터치를 안 해요.
아.
이거 제가 스샷 찍어서 카톡에 올려드릴까요?
아니요. 올리고 안 올리고 그건 상관없는데 제가 블랙 자체를 제가 이거 관여 아예 안 한다니까요?
아니, 블랙리스트.
누가 한 거지? 자, 앞으로 그 아이디 알려주세요, 아이디. 네? 아, 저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그 아이디 알려주세요, 아이디. 아프리카 아이디 알려주세요.
일단 밥 먹고.
아, 참, 이거 민망하게 장.
이거.
나 블랙 안 걸었는데 자꾸 블랙을 했대, 이 사람은.
블랙이 걸려 있으니까 블랙이라고 하겠죠.
아니요, 블랙 걸려있긴, 아, 그냥 하여튼 블랙은 걸려있다고 쳐도 저는요, 블랙을 걸마음으로 블랙을 제가 안 했다니까요? 어우, 정말. 제가 조정호 씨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제가 블랙을 걸겠습니까? 제가 그런 사람 보여요? 제가 일본입니까, 제가?
뭐야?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기다려봐요. 지금 좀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블랙 어떻게 풀어요, 근데?
아씨.
이거 어떻게 풀어? 저 이거 좀 블랙을 아예 좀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풀어요, 조정호 씨? 아, 찾았다.
제가 알아요.
BJ 알지 않을까요?
아, 전 몰라요. 전 이런 거 안 해요. 뭔 소리야.
중요한 건 나 레포데가 안 들어가죠.
블랙, 뭔 소리야. 블랙 안 걸렸구만. 뭔 소리야. 블랙 안 걸려있는데, 이 양반아.
블랙리스트에 등록되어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제가 지금 사연 찍어서 제가 지금 사연 찍어서 제가 되려 제가 카톡으로 제가 올려드릴게요. 어우, 괜히 사람 나쁜 사람 만드네? 기다려봐요. 지금 사연 찍는 중.
제가 카톡 보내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사연 찍는 중. 열받네. 빡치네, 갑자기. 조정호 씨가 나 갑자기 나쁜 사람 만드네?
카톡 방금 갔을 거예요.
네, 지금 저도 사진 올렸습니다.
스샷.
사진 지금 갔을 거예요, 지금요. 확인 바라세요. 자, 거기 추가가 떴죠? 예? 블랙 자체가 아예 안 걸렸다는 겁니다. 아, 참나.
제 거 카톡을 보세요.
아, 참나. 자, 제가 보세요.
누구 말이 맞는 거야?
고!
아.
아, 시작해요?
네, 고!
네.
한번 눌렀고.
세 번 눌러요, 세 번. 세 번 눌러야 돼, 세 번. 세 번 눌러야 됩니다.
제가 누로 갈게요.
야. 반말한 거 아니에요, 야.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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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미친.
<laughs>
이 매그넘이 어딨지? 아, 있구나. 아, 조정훈 씨의 실력이 또 기대가 됩니다. 저분 잘하거든요? 그래서 저분은요, 이런 기본 맵 따위를 하면 너무 아까워요, 실력이. 원래 그 조정훈 씨랑은 원래 그런 거여야 돼요. 그 옛날 우리 멤버 기억납니까? 토일렛. 기억나요?
아.
토일렛.
아,
혹시 화장실 그거요?
네, 토일렛 그거 할 실력이야, 저분. 그러니까 최대형님이랑 피가 칩니다, 실력이.
아, 쉣.
수업을 잘해, 저분.
와우.
수업도 잘하고, 게임도 잘하고요, 말도 잘하고요, 승질도 잘 내요. 아, 아니네.
<laughs>
자, 좋습니다. 일단 거의 다 끝나가니까.
디스 아니야?
아이, 뭐 디스라뇨. 제가 왜 조정훈 씨를 디스합니까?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 분인데.
네, 그나저나죠.
그럼 결혼하세요.
아, 닥치고요. 게임이나 진행하세요, 님은.
전 이미 결혼을 했어요.
아, 근데 우리 저희 그 스쿠님도 뭐 게임 잘하긴 하는데 꼭 그 참 한 가지 그 항상 그게 있어 좀.
그게 뭐예요?
자꾸 막 사람 막 당황시켜요. 저번에.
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다 누른 거 맞습니까?
네, 눌렀어요, 지금. 떴어요, 그거. 오고 있다고.
아, 미친. 나 혼자 지금 여기서 놀고 있는 건가?
네.
아, 그런 거야? 우쭈쭈. 제가 시정이 없겠죠? 좋습니다. 아, 괜찮아요. 설마 이걸 제가 죽겠습니까? 버벅잼이죠? 네. 매니저까지 드리고, 제가 또 우리 조정훈 씨, 제가 또 한 개당 얼마? 한 개당 얼마였지, 이게? 이게 한 개당 얼마였지?
3,900원?
이게 얼마지? 이게 2,900원인가, 이게?
그만하죠? 그만 선물하죠?
2,900원인가? 그때 조정훈 씨 기억 안 나요? 제가 이거 한 퀵비만 제가 한 20장인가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30장 넘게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 300장은 드려야죠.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전 필요 있어요.
탱크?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그때 조정훈 씨가 나한테 선물 주기로 하지 않았나요? 제가 결제해가지고? 그때 선물 준다고 했다가 그 어떻게 된가 흐지부지 돼가지고 그냥 캔슬 난 걸로 알고 있는데?
탱크 밑에.
에?
조정훈 씨, 기억 안 납니까?
에?
아닌데, 맞는데? 나 얼핏 나 기억나는데? 조정훈 씨가 내가 퀵비를 내가 여러 장 줄 테니까 조정훈 씨가 나중에 여유가 되면 나한테 다시 선물을 하겠다. 나 분명히 나 그거 기억나는데? 아닙니까?
에?
아, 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정말.
와, 참.
무조건 탱크가 뜨면요, 가장 기본 공식 중에 하나가 가까이 붙으면 안 돼요. 근탱할 거 아니면 절대 붙으면 안 됩니다.
그냥 무조건 떨어져서 쏘고 튀고 쏘고 튀고 하는 게 가장 기본 공식입니다. 벌써 죽었죠?
죽었다.
Nice good job. 자, 야, 김혜지, 너 솔직히 말해. 너 지금 술 먹었지? 솔직히 말해. 아니 뭐 술 먹었다고 해서 내가 뭐라는 거 아니잖아. 아니 뭐 성인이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네가 거짓말을 구라를 쳤냐 안 쳤냐 그냥 그걸 물어보는 거야.
앵쿠라?
말투가 아까 너무 어눌했는데 저 사람.
술 취한 거 마냥.
아, 씨발, 왜 레포데가
자, 이번엔 또 조정원 씨도 레포데가 안 된다고 합니다.
안 들어가지지?
오늘 다들 왜 그러죠?
그럴 수 있죠.
레포데는요, 이건 이제 저사양 게임에 이제 속하는 게임이에요. 네? 용량 뭐 끼키합 10기가밖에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아까도 눈에 말씀드렸지만 서든어택이 대패치가 돼가지고 이제 서든어택 그래픽이 이만해요.
아야.
아니지. 설명을 내가 잘못했다. 서든어택이 그래픽이 이만한 뭐 이렇게 좋은 게 아니고 서든어택 실행할 수 있는 그 리소스 프로 그 뭐라 그래 프로세스가 레포데처럼, 예, 가벼워졌어요.
깜짝이야.
그러니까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끊긴다는 거는 만약에 레포데가 안 되고 끊긴다는 거는 서든어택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무슨 말인지?
아예 스팀에 있는데 그게 안 들어가진다고 해요. 실행이 안 된다고.
왜 실행이 안 되죠? 지금 그리고 레포데 업데이트한 거 아십니까 다들?
아까 업데이트 한 거 봤어요.
레포데 업데이트가 이게 새로운 맵이 생긴 건가? 좀 일단 봐야 돼 일단은요. 모드가 생긴 건가? 업데이트를 한 거 같은데
업데이트 용량 작던데, 그거.
뭐지?
자잘한 버그 패치 아닐까요? 그냥.
아니 이 나온 지가 언제 됐는데 지금 버그 패치를 해?
네? 그냥.
대전 모드요? 대전 모드 때문에 그런 거야? 뭐지? 이해가 안 되네 나는. 잠을 억지로 깨니까 힘든 앱 그러시는데, 야 김혜지, 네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마치 너를 잠자는 너를 갑자기 내가 억지로 깨워가지고 당장 레플에 들어와, 안 들어오면 내가 너 집에 쳐들어간다 이런 내가 막 나쁜 사람처럼 보일 거 아니니 김혜지. 자, 알겠습니다.
그렇게 보이네요.
시끄럽고요. 닥치고요.
뭐야,
시끄럽고요.
응?
탱크 스킵 됐네?
어우, 좋네요. 패치 잘 됐네요. 업데이트 잘 됐어요. 네, 패치까지 되고 정말 문제가 없어요. 어허.
오오오.
아니 왜 자꾸 쪼키를 이렇게 무서워하세요? 우리 멤버 언제부터 이렇게 쪼키를 무서워하게 됐지?
점프하니까요.
다들 실력들이 진짜 막 다들 무슨 뭐, 응? 무슨 껌 밟은 것 마냥? 왜 그래?
형이냐?
어?
형은.
저요? 난 솔직히 난 잘하잖아.
네. 아.
응? 난 솔직히 잘하잖아. 이거 인정합니까? 응? 잘하잖아 나는.
저는요, 이거는요, 제가 일부러, 내가 혼자, 내가 맨날 살아남으면 재미없잖아. 일부러 죽어줘야지, 내가. 내가 이렇게 죽어줘야 다른 기가 살리지 않겠습니까? 아, 정말.
헬기에 탱크 있어요. 저 못 나가요.
내가 다들 내가 기 살려주려고 내가 죽은 겁니다. 내가 설마 이걸 묻겠습니까? 아, 정말.
아, 죽었다.
미치겠네, 정말.
다 죽었다.
발버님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밥 먹고.
이따 형님 몇 시 들어올 거예요? 네, 휴대폰 벨소리가 답변을 해주네요.
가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지금 시간이 8시 41분입니다. 정확히 8시 47분부터 6분에 진행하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조종불알, 조종훈 씨와 함께 합니다.
와, 이름을 막 부르네, 그냥. 다른 사람 이름을 막 부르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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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에.